자동 화재 속보 설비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 NFTC 204 시행 2022년 12월 1일. 2.1 자동 화재 속보 설비의 설치 기준.
자동화재속보설비의 설치 기준을 쓰시오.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연동으로 작동하여 자동적으로 화재 신호를 소방관서에 전달되는 것으로 할 것. 이 경우 부가적으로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에게 화재 신호를 전달되도록 할 수 있다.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할 것. 속보기는 소방관서의 통신망으로 통보하도록 하며 데이터 또는 코드 전송 방식을 부가적으로 설치할 수 있다. 다만 데이터 및 코드 전송 방식의 기준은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자동 화재 속보 설비의 속보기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 제5조 제12호에 따른다. 문화재에 설치하는 자동 화재 속보 설비는 1의 기준에도 불구하고 속보기에 감지기를 직접 연결하는 방식, 자동화재 탐지 설비 한 개의 경계구역에 한한다. 으로 할 수 있다. 속보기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자동 화재 속보 설비의 속보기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할 것.